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스터 닌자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쉬를 해볼 건데요. 어, 제가 제노를 십삼 일짜리를 뽑았습니다. 십삼 일짜리였고 십 일짜리를 이 매직기어 제노에서 저 삼십 일짜리 말고 삼십 일짜리 말고 이 십 일짜리를 뽑았죠. 그리고 보상으로 삼 일짜리를 받아서 그, 그 합쳐져서 십삼 일이 됐습니다. 내가 나한테 계속 코인 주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노 십, 제노를 쓰고 있고 스티커도 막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솔라가 만렙이 됐습니다. 제가 솔라를 갖고 있는데요. 솔라가 만렙이 됐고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어벙벙 상자가 삼 렙이고 저렇게 이렇게 제가 원래 홈런 타워였나? 아닌가? 원래 그때 타워로 바꿨었나? 에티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많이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지금 삼십팔 레벨입니다. 현재 레벨은 삼십팔 레벨. 보이시죠? 삼십팔 레벨. 그리고 라이선스 투를 깼어요. 제가 그 사방 빙글빙글 공장을 못 깼었는데 저 드디어 깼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뭐 제가 가보도록 하죠. 바로 뭐, 뭐 말할 게 있나. 타임어택 가보도록 할게요. 뜬뜬뜬뜨든뜬. 맵을 한번 바꿔보자. 음. 포포포포포포포포 포레스트 포레 무슨 맵이 좋을까요? 그 맵이 좋겠다. 부스터도 점령작전. 친구 도전. 한번 제 누나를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삼십팔 초만 뛰어넘으면 돼요. 이 분 삼십팔 초. 누나가 어, 그 뭐냐. 어, 왜, 왜, 아, 맞다. 맵을 이 분 삼십팔 초로 깼는데 한번 이겨보도록 하죠. 일단 부스터를 모아주고. 아, 잠깐만. 아, 여기서 원래 부스터 모아야 되는데. 아, 아, 갑자기 방송하니까 왜, 왜 이렇게 못해? 방금 전에 연습하고 왔는데. 지금부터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는 계속 부딪힌단 말이야.
아, 아, 여기 비행기만 아니었어도 여기 비행기가 바뀌었어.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죠. 아, 드리프트 했는데 부딪혔어. 아, 잠깐만, 옆구리가 간지러워. 영상을 찍고 있을 땐 좀 긁고. 근데 빨리, 빨리, 빨리. 모래를 건너뛰고, 모래를 건너뛰고. 와, 여기 피지컬 미쳤다. 미쳤다리. 아. 빡빡. 아, 우와. 아, 이러면은 내 누나 신기록 못 깼는데. 이십팔 초라고 했었나? 잘했네. 이거. 누나가 잘해요. 어, 제노 안 쓰고 솔라스인데 진짜 잘합니다. 완전 잘해. 사십오 초만 제발. 오케이. 아, 처음에 너무 많이 붙였다. 드리프트 거리 삼천삼백이 미터. 와우. 신기록은 못했나 보네. 달린다 런 민, 인 사람 누군지는 아는데 저작권 침해 때문에. 저작권 침해 맞나? 어쨌든 어, 이름은 완전 하기였습니다. 런기로? 런기로가 뭐야? 런기로. 와, 여기 현질한 사람 많네. 테두리가 있는 사람은 현질한 사람인데, 근데 이 사람은 현질한 테두리 없는데 핑크 어떻게 갖고 있대? 핑크는 무조건 현질해야지 가질 수 있. 친구. 어? 와, 이 분 삼십 초? 진짜 빨리 깼다. 솔라로? 자존심 상하네. 빨리 가보자. 메카닉 잊혀진 도시의 중심부. 근데 아까 전에 거기에 나 있었네. 쏘리.
아, 아. 응? 내가 저렇게 갔다고? 절 이겨야 돼요. 제가, 그, 제가 방금 전판에 있던 저입니다. 아, 망했어, 망했어. 다시 시작. 다시 시작해봐. 저 녀석을 이긴, 아니, 이 분 삼십 초를 목표로 해보도록 하죠. 저쪽이 더 넓죠. 난 오른쪽으로 드리프트를 해주고, 왼쪽으로 바로 드리프트 하면 안 되네? 부딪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모르겠다. 일단 해보자. 이걸로 막판 가보도록 하죠. 나 무슨 수가 있어도 널 이겨보이겠다고? 어, 잠깐. 아, 아, 아. 쟤 너무 잘 달려.
이게 동생이 없어. 이게 동생이.
자, 지금 말이 없는데 집중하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말이 없으면 좀 심심할 수 있어요. 어이, 파워드래곤 좀 가봐. 아니, 파워드래곤, 마스터 닌자스 좀 기다리라고.
동생이 그래도 내 폰을 해봐야지.
오.
음,
동생이 바로 옆에서 마, 어, 어, 유튜버를 보고 있습니다. 아, 옆으로, 아니, 드리프트 누르고 있는데 안 돼. 해도 안 돼, 해도.
음, 음,
해줘도 안 돼, 해줘도. 아, 미사일 피, 피.
음, 내 폰을 지어볼까?
오,
아, 그래서 안 부딪힌 적이, 아, 안 부딪혀진 적이 한 번도 없어. 이게 멈춘 것 같긴 한데, 으, 너무 잘해, 이거. 흥기로 못 깼는데. 네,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기 전에 제가 다이아몬드 V였거든요. 근데 업데이트, 아, 진짜 거짓말 아니고 다이아몬드 V였어요. 다이아몬드. 랭킹전에서 일 라이선스 쓰리, 라이선스 투, 라이선스 원 다음이 어 다이아몬드거든요. 근데 제가 분명히 거기를 갔어요. 아, 어, 가긴 갔는데 어 업데이트가 되면서 플레, 플래티넘 쓰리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대한 올리고 있는 거고, 플래티넘 쓰리 별 한 개로 떨어졌는데 제가 지금 그래서 다시 랭킹 올리고 있습니다. 별 두 개 다 채웠고요. 지금 점수를 이 정도 채웠고, 물 좀 따르고, 물 좀. 아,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물 좀 마셔주고요. 자, 일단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기 전에 제가 제 창고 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창고 소개. 카트 목록에서는 이렇게 제노 십이 일 두 시간, 솔라 오 레벨 영구, 오 레벨이 최고 레벨이죠. 그리고 퍼플 미디어 삼 레벨 영구, 디알디니 일 열아홉 시간 빵렙이고, 거북이 이십이 일 빵렙, 연습 카트는 레벨 못 올리고요. 이렇게. 어, 이거 신상품 사라졌나? 오케이, 드디어 이 신상품 같은, 신상품 떴다는 거 사라졌네. 뭐야, 세이버보다 더 캐릭터가 더 좋아?
정말 귀엽다.
우리, 아, 랭크 안 할 거야. 안 해, 안 해, 안 해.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엔 캐릭터. 캐릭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에띠, 예, 예, 예띠가 아니고 예띠, 월희, 얘 업데이트 되면서 생기네. 그리고 우니, 다호, 디즈니. 원래 그 혼농왕 다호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걔가, 어, 신, 끝나서 사라졌어요. 특별 캐릭터 미보유. 이렇게 세 명 있고요. 엠블럼은 한 개도 못 땄습니다. 근데 제가 곧 있으면은 요 엘 원 라이더를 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엘 투를 땄다고 했으니까 엘 원을 도전할 수 있겠죠. 뭐 아이템에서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 이 고양이 비밀 코드는 많은데 해독기가 없어서 못 따고 있고, 어, 이거, 이거 한번 사볼까? 열다섯 딱, 열다, 열다섯 개 딱 모였네. 고급 티켓? 아, 그럼 그렇지. 오! 얘가 떴어?
K코인 모아서 한번 사보도록 하죠. 그리고 리뷰도 하고. 이거 사야 될 수 있겠다. 구월 구일? 어, 그 전까지는 당연히 먹지. 구월 구일이면 언제야 도대체? 지금이 어 삼월, 아니 칠월 십팔일이니까 한참 남았네. 핑크가 그렇게 오래 있을 수 있어? 음, 자, 그럼 오늘 영상은 그럼 진짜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